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로그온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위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멀리 계신 분께도 손을 내밀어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기쁘게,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나와 동행하시고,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하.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 도. 일어나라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 우리의 빛이 되신 주님께 큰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앉으셔서 예배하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하늘아버지, 하늘아버지 우리 새롭게 하사 영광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모든 열방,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ICT 포럼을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온누리교회를 세우시고 선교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신 특별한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번 40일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온누리교회 위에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시어 우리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세상에 충만하게 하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희들이 땅의 지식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늘에 속한 지혜와 지식을 사모하게 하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거룩한 주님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Start-up 팀이 성령의 불씨가 되어 복음의 전진 기지가 되게 하시고 IT 기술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파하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가르치는데 유익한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전파되는 곳마다 사람들이 성령으로 거듭나고 죽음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치유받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우신 하나님의 종 박종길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와 새 힘과 소망을 얻는 회복의 시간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강의하시는 포럼 강사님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령의 깨닫게 하심이 있게 하사 우리의 가진 지식이 세상의 성공이 아닌 가정과 직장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참된 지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내가 다 저희에게 주었으니 너희 지경이 되리라. 너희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에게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도 여호수아와 같이 담대하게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IT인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포럼 가운데 성령님이 운행하시어 모든 순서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게 하시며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을 나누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사옵나이다. 아멘.